팀원분들과는 이야기를 잘 나눠보셨나요? 최근 작전이 바빠서 팀원분들과도 이야기 나눌 시간이 없으셨을 거예요. 이 기회에 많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. 저도 저희 연구소의 동료들이 보고 싶네요. 평소에는 맨날 티격태격 싸우기만 했는데 이렇게 먼 곳에 혼자 와 있으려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얼른 작전을 끝내고 돌아가요. 그리운 신서울로요. 그럼 이제 제작하신 녹색 디스크를 가지고 훈련 프로그램을 체험하고 와보세요. 와, 그리고 한 번 사용한 디스크는 파괴되고 마니까 다시 프로그램을 기동시키려면 디스크를 새로 제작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잘 가시고 또 오세요. 어, 정말 이런 걸 입으면 관심을 끌 수 있나?